딱 게임을 시작해요. 내가 W를 뭘 씹어야 되지? 이 생각을 딱 하십시오. 쓰레쉬 그랩. 저 새끼 죽여! 아, 뭐야. 이번 판은 제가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top 질리언 대 가렌. 예, 질리언 못 잡습니다. 마이도 저랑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죠? 패시브 기다렸다가 한 방에 딱 죽이고. 와드가 있지만 뭐 어쩔 수 없지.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니까. 카정 들어가려 그랬는데 존나 아파. 아! 오우, 스펠 다 뺐어. 짜장면 이론. 바위게를 먼저 먹는다. 이미 먹혔다. 저기 있다. 아, 이 새끼 mana가 하나도 없네. <clears throat> 그냥 가면 따겠다. 불치도 mana가 없네. 개판 5분 전이구만. 게임 수준이 좀 낮은데요? 다이아 4인데 여기? 상대팀 마스터이가 밑에 있으니까 상대팀 정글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죠. 제일 기본. 정글의 제일 기본. 쟨 저기서 저거 하고 있으니까. 아까부터 이 새끼 왜 자꾸 내려오냐?
짜증나게. 아, 저기 미드랑 사이도 좋아. 아, 이것도 쎄하다 좀. 마스터를 내쫓아가지고 이거 먹을 수 있습니다. 전령이 휘둘러 치는 거 저게 스킬이에요. 근데 뭐 굳이 씹을 필요가 없죠. 피하면 되니까. 뒤로 가면 피해져요 이거. 나중에 누가 나한테 올 수도 있으니까. 오, 야, 데미지 졸라 세. 마이 모랑 나왔네. 저러면은 마스터이는 엄청 셉니다. 이제는 이기기 힘들어요. 아, 이거 징크스는 앞에 있고 쓰시는 뒤에서 봐주고 있네. <clears throat> 대단하군. 야, 할 거면 해. 이건 뭐야? <laughs> 불츠는 마나도 없는데 왜 까부냐? 방금 거는 제가 날아가면서 Q를 쓰면서 쓰레쉬랑 저 뭐야 마이를 같이 맞추면서 쓰레쉬를 잡았죠 제가. 궁을 쓰레쉬한테 쓰는 게 아니라. 나 실버였어도 이 게임 욕했을 것 같아요 저는. 뭘 구경을 쳐 이 새끼야. 구경 났어? 아, 쌍으로 그냥 비용신 두 명끼리 아주 그냥 구경하고 난리 났네 아주. 이렇게 핑을 찍어야 됩니다. 마이 밑에 있으니까 카정 들어가고. 밑에서 놀면 안 돼요. 카이사 지금 똥쟁이입니다. 똥쟁이. <laughs> 똥쟁이 근처에 있으면 안 돼요. 그래도 상대팀이 좀 무리했나 보네. 잘 받아쳤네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상대팀 CC 많으면은 초록색 가고, CC가 별로 없으면은 파란색 가고, 마나 남아 돌면은 이거 깔면서 가세요. 깔면서. 이거 이속 빨라져요. 기다렸다가 패시브 모아서 한 번에 착. 패시브 시간 쿨 타임도 잘 보면 돼요 이거. 그럼 한 번에 다 정리할 수 있죠? 주변 데미지가 있어가지고. 녹턴이 마이를 이기는 건 맞지만 마이 템도 잘 봐야 됩니다. 템 많으면 못 이겨요 또. 일단 불 꺼.
아, 아깝다. 아이고, 뚜벅초. 어우, 징크스 신나다, 신나. 징크스가 저래서 사기야. 너무 빨라. 내가 점멸 뺐죠, 이거. 아무도 점멸을 빼놓는 사람이 없네. 점멸 있었으면은, 없었으면 내가 다 잡았는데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을 수 있는 애 먼저 잡아야죠. 미친 새끼들 같아. 징크스 키우려고 안 달란 애들 같아. 어떻게 알았지? 녹턴이 제일 중요한 게 들어가서 바로 뒤질 것 같은 거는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. 녹턴이 또 킬을 많이 먹어가지고 죽기도 되게 쉬워요. 궁 잘 써야 돼요. 그래서 상대팀 깊은 곳 안으로 확 들어가면은 그냥 바로 뒤집니다. 바로 뒤져요. 그게 아마 제일 많이 겪으실 상황일 거예요. 궁을 잘 써야 돼. 방금 들어간 근거는 리산드라도 같이 들어가고 있었고 질리언도 없었어요. 질리언이 없는 게 제일 커죠. 그 상대팀 뭐 딱 지켜줄 애도 없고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들어갔어. 아이고, 잘한다, 잘해. 야, 근데 진짜 대단하다. 질리언이 용을 쳐먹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로 와, 이 새끼야. 아, 이걸 또 킬딸치러 이렇게 친히 와주시네. 쓸 거면 좀 진작에 좀 쓰지. 이거는 지금 가봤자 못 막습니다. 억제기 줘야 돼, 이거. 너무 팀이 안 좋아가지고. 한 이쯤에서 궁쿨 슬슬 도니까 질리언 궁 썼나?
만약에 제가 이번 판 원딜이었다고 보세요. 게임 이길 확률 0%입니다 이거. 제가 원딜이었으면. 근데 제가 정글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게임이 비벼지고 있는 거예요. 그 어떤 라인도 게임 여기까지 못 비빕니다 이거. 정글만 할 수 있어. 이제 상대팀이 사리고 있죠. 녹턴 이니시가 너무 중요합니다. <gasps> 딜 봐라, 딜 봐. 이 새끼 뭐야? <laughs> 이 새끼 뭐냐? 저거를 굳이 들어가줘가지고. 야, 근데 하필이면은 또 top이 질리언이라서 저 새끼 버스 제대로 타네. 야, 이거 진짜 top 그냥 챔피언이었으면 진짜. 아, 하필 질리언이라 가지고 <laughs> 난이도 개빡세네. 이게 녹턴이 질리언 같은 챔피언 상대로 좀 안 좋아요. 들어가도 무조건 못 죽여. 내궁이랑 째궁이랑 교환을 해야 돼요. 질리언 밑에 있는데. 질리언 밑에 있으니까 그냥 죽여버리고. 질리언만 없으면 내가 무조건 죽여 저거. 쟤네들이 알아서 밀라고 하고 그냥 카정만 치고 다른 라인 좀 밀게요 저는. 안정성이 필요합니다 챔피언이. 아, 저걸 또 텔을 써. 아, 이거는 그냥 가렌이 죽게 냅둬야 되는데 이거를 리산드라가 또 텔을 써가지고 게임 망치네. 카이사 없어가지고 절대 싸우면 안 되는 건데 이거. 아, 한 명만 좀 봐라.
빨리 좀 쳐줘. 징크스 궁 날라온다. 아, 이거 빨리 쳐야 되는데 큰일 날 뻔했네 이것도. 지금 남의 거 스틸할 생각만 하네. 이거 징크스 궁극기가 제 강타 데미지보다 세가지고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, 이런 것도. 제가 봤을 때는요, 이거는 제가 가엔을 써도 이미 끝났을 것 같아, 게임이. 그냥 내가 살아서 계속 딜을 해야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엔 못 사겠다, 이건, 이번 판은. 어둠이여!